어, 반갑습니다. 사보험의 내비게이터 우리 대표님께서 이 오십 일 플랜 선생님들하고 같이 모임을 한다 해서 가도 될까요? 하고 이제 <laughs> 얘기를 좀 하고 이제 마지막 코스로 여기 왔어요. 어, 제가 오십 일 플랜 일 기예요. 네.
어.
그런데 치과에서 되게 성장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 제가 사보험의 내비게이터로 이렇게 물꼬를 트게 해준 게 오십 일 플랜이에요. 근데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는 강의이기도 했고 강의료가 지금에 비하면 그때는 조금은 저렴했지만 저한테는 되게 고가의 강의였거든요. 근데 그 강의에 정말 몇십 배의 그런 아웃풋을 만들 수 있게끔 만들어준 계기가 되었던 강의입니다. 선생님들도 이번 끝이 아니라 이 오십 일 플랜을 통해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길이 정말 많고 그 길을 직접 해본 정미 대표님께서 잘 이끌어 주실 거기 때문에 같이 한번 잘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
하트가 사랑스럽지 않아요.
사랑스럽게 부탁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
오십일 플랜 화이팅!